안녕하세요. 스타라이트의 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제는 주식이며 채권이며 오랜만에 좀 큰 폭의 하락으로 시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투자자들은 파월 의장이 금요일 잭슨홀 연설에서 올해 공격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에 좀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어제 발표된 경제지표로는요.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었는데 신규 수치는 예상치를 부합했고요. 연속 수치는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여전히 역사적으로 볼 때 평균보다는 훨씬 낮은 수치에 맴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선 고용시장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음을 나타내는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P 글로벌에서 발표한 PMI가 나왔는데요. 서비스업은 예상치를 상회하는 수치가 나왔고 제조업은 예상치를 하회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둘을 합친 종합 PMI는 예상치를 상회하는 수치가 나왔고요. 좋게 보자면 제조업이 저렇게 계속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서비스업이라도 좀 잘 버텨주니까 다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미국 경제의 70%는 서비스업이 차지하는 거니까 라고 볼 수 있고요. 나쁘게 보자면 아직 인플레가 다 잡힌 건 아니잖아요. 근데 서비스업이 자꾸 올라가 주니까 거기에 다음날 이 잭슨홀에서 파월 의장의 연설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혹시라도 이 파월의 매파적인 발언을 이끄는 게 아닐까라는 부분이 있어서 시장은 좀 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최근 미국 주가를 끌어내렸던 그 주 범인이었던 일본 은행의 우에다 총재의 청문회도 예정되어 있던 상황이다 보니까 시장은 좀 관망하는 분위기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주택 판매 발표가 나왔는데요. 전월 대비 1.3% 증가한 수치가 나오면서 지난 4개월 연속 감소하다가 이번에 좀 반등한 수치가 나온 겁니다. 중간값도 4.2%나 상승을 했고요. 한마디로 지금 주택시장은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저런 요인들로 채권은 채권대로 주식은 주식대로 하락을 하면서 시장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이유는 오늘 오전에 우에다 총재의 청문회가 있었는데 매파적 발언을 할 거라고 생각했던 거와 달리 의외로 좀 긴축을 계속 할 건데 현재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우리가 들을 수 있는 다행인 발언을 했다고 봅니다. 이후에는 선물 시장에서 나스닥과 S&P 500 모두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선 위험할 수 있었던 고비 하나를 넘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대장주 역할을 하던 엔비디아도 하락을 면치 못했잖아요. 이 대장주가 하락을 하니까 이에 둘러싼 반도체 섹터들도 같이 하락을 해주었습니다.
그럼 어떤 매수 세력들로 인해서 이 하락을 했냐고 본다면 그 주인공은 헤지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경기 침체로 미국 증시가 폭락을 했잖아요. 이때 헤지펀드에서 대략적으로 19조 원어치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3월 이후 가장 큰 순매수를 기록했다라고도 하고요. 이 헤지펀드는 우리처럼 그냥 주식 매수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아시다시피 단타로 5배, 10배, 100배 이런 레버리지를 엄청나게 씁니다. 저점에 들어왔다면 지금 대략 40% 정도의 수익률이 났을 건데 말씀드렸듯이 레버리지 5배를 했다라고 해도 이것만 해도 200%의 수익이니까 어제의 하락장은 이 헤지펀드들의 수익 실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전 커뮤니티를 통해 말씀드린 것처럼 테슬라를 210불대에서 소량 분할 매수하였고요. 오늘도 정말 중요한 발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7월 신규 주택 판매 발표가 있고요. 이렇게 시장을 움츠려들게 했던 주요 인물인 연준 파월 의장의 발언이 11시에 있습니다. 제가 또 시장을 면밀히 살피고 12시 전후로 해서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주식을 좀 쉽게 접근하고 투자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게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